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윤석열 대통령 앞에서 권영세 통일부 장관이 업무 보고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의 비핵화에 맞춰서 담대한 제안을 준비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북한이 만약 실질적인 비핵화를 수용할 경우에 우리가 제시할 수 있는 담대한 제안을 현실성 있고 촘촘하게 준비해달라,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권영세 통일부 장관에게 당부를 했다. 이런 내용이 핵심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신임 윤석열 정권이 그렇습니다. 한반도의 안보와 북한의 핵무장을 해소하기 위한 여러 가지 고심 끝에 이런 제안 또 저런 방책 내놓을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일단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지를 해주고 그것이 성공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한편 매우 걱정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첫 발자국을 내딛기 전의 전제 조건인 북한의 실질적인 비핵화, 이것이 가능한 영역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전혀 불가능한 것인지, 그 점을 먼저 사전 조건으로 딱 놓고 그 다음에 담대한 제안을 얘기를 했는데요. 북한의 실질적인 비핵화, 윤석열 대통령, 권영세 통일부 장관, 그리고 지금 윤석열 정권에 있는 안보팀들, 북한의 비핵화, 그게 뭐 실질적이 됐든 형식적이 됐든 그 뭐가 됐든 이 비핵화, 단기간, 짧은 기간 내에 이러한 조치들이 가능할까라고 보는지 국민들은 그렇게 묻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담대한 제안이 됐든 뭐 소심한 제안이 됐든 촘촘한 제안이 됐든 그 뭐가 됐든 그 사전 전제 조건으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북한의 실질적인 비핵화, 이게 1%라도 가능할 것인가, 이런 걱정을 하시는 저희 국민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까지는 북한의 비핵화 문제가 나올 때마다 한국, 미국 그리고 자유진영에서는 북한에게 이런 요구를 했습니다. CVID, CVID. 문재인 정권 때는 그 말을 거의 쓰지 않아서 여러분 기억의 저편으로 사라져 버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 문재인 정권 이전까지 분명하게 우리가 조건으로 제시했던 것이 CVID. C, complete, 완전하게. V, verifiable, 검증 가능하게.
그 다음에 I, irreversible, 되돌릴 수 없게. D, dismantlement, 핵무기 파기. 이것이 정말 움직일 수 없는 북비핵화의 대원칙인 것입니다. 완전하게. 그리고 국제적인 그 원자력 검찰 검열단이 북한 내부에 들어가서 검증 가능하게. 그 다음에 이번에 지금 핵실험하고 있는 풍계리, 그때 핵실험 장 파괴한다고 그렇게 떠들썩하게 뭐 영상을 공개하고 그랬지만 그거 다시 지금 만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미 다시 만들어놔서 핵실험 언제든지 가능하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되돌릴 수 없게 핵을 파괴한 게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여러 번 속았습니다. 되돌릴 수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이어야 하는지 우리는 뼈저리게 절감을 한 겁니다. 그래서 CVID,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되돌릴 수 없는 그러한 핵무기, 파괴, 비핵화, 이것이 종래 한국과 미국과 자유진영의 북한 비핵화에 대한 큰 원칙이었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과 권영세 통일부 장관의 업무 보고에서는 실질적인 비핵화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걱정이고 윤석열 정권 안보팀에게 다시 묻고 싶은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이 실질적인 이라는 이 네 글자에는 CVID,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이거보다 한 걸음 더 나간 것인지 아니면 크게 후퇴한 것은 아닌지 이제 앞으로 좀 더 구체적인 안이 나와봐야 알겠습니다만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촘촘하게 준비해달라 이제 이런 말을 했는데요. 이 촘촘하게라는 것은 사실은 아주 현실적인 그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에게 어떤 제안을 해서 경제 지원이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뭉텅이로 한꺼번에 그냥 갖다 주겠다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응하는 조치가 있을 때마다 반발짝씩만, 그러니까 이 잘게 나눠서 살라미처럼, 그것도 상호적으로 북한이 비핵화 쪽으로 반발짝 가면 우리도 경제 지원을 반발짝하고 그 다음 단계를 또 반발짝하면 우리도 반발짝하고 철저하게 촘촘하게 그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북한이 요만큼의 성의를 보였다고 해서 우리가 줄 수 있는 모든 경제적인 지원을 한꺼번에 다 북한으로 올려보내고 이런 건 절대 없다. 이제는 상호적으로 정말 칼로 얇게 보고 사시미를 떠듯이, 이를테면 뭐 그런 뜻이 담겼다고 보는 겁니다. 사실 이 담대한 제안이라고 하는 것은 이번에 처음 나온 말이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 취임사에 이미 나왔던 말입니다. 이제 그것을 통일부에서 더 구체적으로 다듬어서 이번에 업무 보고를 한 것이지요. 이 담대한 제안에는 두 스텝이 있습니다. 하나는 경제적 지원, 하나는 김정은 북한 체제의 안보 우려를 해소해준다 이겁니다. 먼저 경제적 지원이라는 건 뭐냐? 북한이 실질적인 비핵화 조치를 취할 경우에 일단은 경제 제재를 풀고 그 다음에는 경제적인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는 경제적 협력까지도 한다. 제재 해제, 경제 지원, 경제 협력. 대충 이런 세 가지 스텝의 경제적 조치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권영세 통일부 장관은 북한이 지금 북한의 정권이 가지고 있는 그 안보 우려, 이제 그것을 어드레스하겠다, 그것까지 다뤄주겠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북한의 안보 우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간단합니다. 아니, 한국이 북한을 침공하겠습니까? 일본이 북한에 전투기를 보내가지고 일본이 북한 쪽으로 미사일을 쏘겠습니까? 그런 우려가 아니고요. 북한이 생각하는 안보 우려, 이것은 체제 보장입니다. 체제 보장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김정은 일가족의 신변 보장입니다. 북한 김정은 정권 입장에서 가장 크게 신경 쓰는 것은 그렇습니다. 미국의 참수작전입니다. 참수부대. 어느 날 달도 뜨지 않는 깜깜한 밤중에 쥐도 새도 모르게 이 미국의 특수부대가 평양 상공에서 참수작전을 실시할 경우에 벌어질 그러한 일들에 대한 우려, 이것이 북한이 말하는 안보 우려입니다. 물론 윤석열 대통령의 이 담대한 제안, 이것은 이제 우리 정부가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사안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큰 틀에서 미국과의 협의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단계적으로 북한의 실질적인 비핵화 조치가 있을 경우에 우리가 거기에 상응하는 반발짝씩 나아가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조치 중에 하나가 미북 관계 정상화. 뭐 이것도 역시 테이블 위에 올라올 수가 있는 겁니다. 미국과의 관계 정상화는 상호 대표부를 설치한다든지 연락사무소를 운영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일이 잘 되면 2019년에 하노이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제 미리 구상을 했었던 미국과 북한 사이의 수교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게 5년 후에 가능할지 10년 후에 가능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미북 관계가 정상화된 뒤에 비로소 평화협정 얘기도 나올 수가 있고, 이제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조치는 군사적인 신뢰가 구축이 되면 그렇습니다. 이른바 군비통제. 군비통제는 국방에 들어가는 돈을 신무기를 개발하고 이런 것들을 적정한 선에서 멈추게 하고, 그 다음에는 그렇습니다. 서로 간에 재래식 무기가 됐든 전략 무기가 됐든 똑같은 비율로 감축해가는 것. 군비 감축 협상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국민이 걱정하는 눈초리를 보낼 수밖에 없는 것은 북한의 한결같은 그 요구사항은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해달라는 겁니다. 군사적 신뢰 구축을 위해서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해달라. 그리고 주한미군을 철수해달라. 이 점에 대해서 국민들은 윤석열 정부 안보팀에게 다시 한번 묻고 싶은 겁니다. 한미연합훈련 중단, 주한미군 철수. 이것은 절대 수용 불가라는 것이 윤석열 정부의 입장인지 아니면 상황 진전에 따라서 조정할 수도 있다는 사항인지 이거 분명히 해주기 바랍니다. 아무튼 북한의 경제를 획기적으로 개선을 하고 북한 주민들의 생활을 또 향상을 시키고 상호 간의 안보 우려를 해소를 하고 이 아름다운 말들 누가 반대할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 정권은 윤석열 대통령과 권영세 통일부 장관은 또 북한의 인권 문제를 얘기를 해서 지금 6년째 표류되고 있는 북한 인권재단을 이제 연말까지 출범을 시키겠다. 이거는 북한이 매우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고, 북한이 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이걸 꼭 하겠다. 지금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겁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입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가 드디어 나온 셈이 되겠습니다. 북한이 실질적인 비핵화를 하면 담대한 제안을 하겠다. 여기에서 저의 결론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김정은 정권은 사실은 문재인 정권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김정은은 문재인을 철저하게 불신했습니다. 문재인이 북한과 미국 사이에 거간꾼 노릇을 한다는 것도 불신했습니다. 나중에 가서는. 그래서 그 아주 상스러운 욕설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퍼부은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역설적으로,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한 번 약속을 한 것은, 그리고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고 한 번 약속한 것은 끝까지 지켜내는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에 오히려 역설적으로 윤석열 보수 정권과 북한의 김정은은 오히려 더 실질적이고 신뢰성 있는 그런 대화를 할 수도 있겠다 싶은 겁니다. 마치 북한이 원하면은 뭐 속옷까지 다 벗어줄 것 같은 문재인, 그러나 막상 테이블에 앉고 보면은 할 수 있는 일 아무도 없었던 문재인, 그런 문재인이 아니라 실질적인 협력이 가능한 미국과의 그 거간꾼 노릇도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미국이 신뢰하는 윤석열, 그래서 미국과 북한 사이에 확실하게 다리를 놓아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신뢰를 갖고 있는 윤석열이라면 오히려 김정은이 더 다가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역설적인 상상을 해봅니다. 상상일 뿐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저의 결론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윤석열 정권의 안보팀 역시 지난 30년 동안 반복되어 온 북한의 핵무장에 철저하게 이용당하는 그 길에 또 접어드는 게 아닌가. 미국도 한국도 실패했습니다. 뭐에 실패했느냐? 북한의 핵 확산, 북한의 핵무장을 방지하는 데 실패한 겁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미국의 여러 정권이 왔다 갔다 했지만 북한도 대통령이 여러 번, 한국도 대통령이 여러 번 바뀌었지만 북한의 핵무장에 실패한 겁니다. 핵무장을 막는 데 실패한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 또한 그 철저하게 북한에게 농락당하고 알면서도 속아 넘어가는 그 길로 접어든 것은 아닌지 그런 걱정도 됩니다. 두 가지, 하나는 낙관적인 측면도 있고 하나는 비관적인 측면도 있다. 이렇게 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